언니의 따끈따끈 독설 자존감 해석법 시간이에요. 자, 제 인스타 친구들 중에서는요, 주로 이십 대, 삼십 대 여성들이 굉장히 많아요. 어떤 여성이 이런 질문했어요. 선생님 있잖아요. 저는 어, 이렇게 가난한 남자만 만나는지 모르겠어요. 어, 근데 또 가난한 남자를 만나면 또 어, 내가 끌려요. 그런 남자한테. 어머, 저 어떡하죠? 그런 남자랑 결혼하면 괜찮아요. 문제는 결혼하게 될 거예요. 어, 결혼하게 될 거예요. 자, 봐봐요. 지-, 여러분이 자꾸만 가난한 남자한테 끌리고 그 남자를 선택하게 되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내가 해석해 줄게. 뱃속에 원래 가난한 남자를 감당하고도 남을 만한 에너지가 있게 태어난 사람이야. 그래서 가난한 남자를 만나도 굳이 피하지 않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가난한 남자를 만나서 어때? 내 안에 있는 에너지를 막 쓰면서 돈 벌고 일하고 살다 보면 훨씬 태어난 너답게 살게 된다. 그래서 나의 오십 대가 되면 너다운 인생을 풀게 되고, 그리고 너답게 살게 돼서 인생 잘 풀린다고요. 오케이?